어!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장성현, 운동 수업이야. 운동 수업이라고.
장상현, 우리 이동 수업이야.
어.
가야 돼.
어, 알, 알겠어. 야, 얼른 나와. 알겠어, 알겠어. 기다려봐.
야, 장상현 여기서 뭐해? 가자고. 야. 야.
어? 뭐라고?
가자고. 여기서 뭐 하냐고.
어? 우리 어디 가야 돼?
철석주.
알겠어.
야, 마 빨리 와. 씨. 늦었어. 아, 너 폰 그만 봐. 왜 이렇게 많이 봐?
어, 나 친구랑 번호 올려가지고 핸드폰 하나.
에휴. 가자, 가자. 상현아. 상현아!
어? 어? 뭐라고?
핸드폰 좀 그만해, 제발. 어?
어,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.
야, 네 옆에 친구들은 핸드폰이 아니라 친구라고, 옆에 있는.
그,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.
좀 집어넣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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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앞으로 학교나 친구들 있을 때 핸드폰 집어넣어라.
어, 아, 아, 알겠어.
알았어? 야, 장상현 빨리 와!